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한 느낌이 오네요. 누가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화성인의 포스. 이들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웃음빵, 비명 꽥하게 되는 이상한 사진들.
근데 이 자동차 사진은 너무 평범한 것 같은데 스컬리.
멀더, 자동차 지붕 쪽을 좀 봐봐요.
지금 비키니 입고 자동차 위에서 뭐 하는 거지? 혹시 태닝하는 건 아니겠죠?
왜 아니겠어요? 자동차 위 장독대 옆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태닝하는 여자 어때요?
아, 화성 자격 요건 충분한데. 요원 바로 출동. 장소 불문하고 해만 뜨면 비키니 입고 태닝하는 화성인. 좋다 좋아. 시원한 파도에 그보다 더 시원한 비키니 언니들의 이거야말로 비키니 쓰나미구나.
멀더, 이제 그만 침 닦고 일합시다 일. 빨리 화성인을 색출하자고요.
혹시 이분 아니세요?
아니에요.
저 좀 검으신 것 같은데?
저 아니에요.
혹시 이분 아니세요?
네?
이분 아니세요 여기?
봐주세요.
이분 아니세요?
아닌데요?
아니세요? 혹시 모르세요? 모르세요? 혹시 이분 보신 적 있으세요? 모르세요? 네.
혹시 새까만 사람 찾으세요? 저쪽에서 하고 계시던데.
저쪽 해변가 맨 끝쪽에 저기서 봤어요.
다들 노는데 네가 고생이 많다. 그나저나 요원 놓치기 전에 얼른 가봐. 아, 심하게 다크한 기운. 자체 발광 oh no. 이것이야말로 자체 흑막이다. 피부색만 보면 영락없이 흑인. 빨리 인종을 확인하라고.
저기요. 저기요.
뭐예요?
혹시 이 사진 속 주인공이세요?
이거 전데 이거 어떻게 가지고 계세요?
이거 본인 맞으세요?
네, 이거 어디서 구하셨어요?
근데 한국 사람 맞으세요?
아, 저 지금 한국말 하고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한국 사람이죠.
왜 이렇게 시꺼머세요?
아, 제가 좀 태닝을 좋아해서요. 태닝을 많이 해서 많이 새까매요.
균형 잡힌 몸매에 까만 피부. 이 정도 피부색이면 자메이카 육상 선수들과 동급인데.
몸에 뭐 바르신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이거 제 거 맞아요. 제 색깔.
자체 검증 결과 완벽한 본인 피부색 인정.
저요, 안 젖잖아요. 제가 뭘 발라요, 바르긴. 제 색깔 그대로인데?
진짜 까마시네요.
아, 고맙습니다.
흑인만큼 검고 아메리카노보다 더 검은 흑인 피부 태닝녀 화성인 관찰 시작. Hey, excuse me.
멀더, 한국 사람이라고요. 까만 피부 보고 놀란 지구인들 셔터마우스 좀 해줄래?
매력적인 것 같아요.
피부 색깔이 우리나라 사람 같지 않네요.
과연 화성인은 얼마나 까말까? TVN 개국 최초로 시행되는 경포대배 검은 피부 타이틀전. 남자도 여자도 모두 all kill. 그야말로 까만 피부라는 독보적. 비교 불가.
에이, 많이 까마시네요. <laughs> 남아공 사람 같아요.
춘장 같네요, 춘장.
진짜 까맣다는 거네요.
해상 구조요원들 화성인만큼이나 탁한 기운이 강한데 해볼만 하겠어. 과연 누가 더 새카말까? 어우, 구조요원의 완벽한 승리.
본인보다 더 검렇지 않아요?
아, 까만 거 같은데 그래도 톤이 일단 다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하얗걸요?
꺄! 구조요원의 팬티라인 공개하는 거예요. 못 보겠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속살은 뽀얗네 뽀해.
하얗잖아요, 여기는. 근데 저는 여기 열어봐도 다 까매요. 하하하하하.
제가 더 더럽게 검은 것 같아요.
전 이쁘게 까매요.
화성인이잖아. 지구인 네가 이해해. 세상에 온갖 검다는 표현을 다 갖다 써도 부족한 화성인의 완벽하고 빈틈없이 까만 피부.
그럼 태닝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아, 태닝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대학교 1학년 때부터, 1학년 여름부터 해서 4년 차라고 하면 되겠네요.
근데 지금도 되게 많이 검으신데 뭐 더 태우실 거예요?
아, 저 생각에는 아직까지 다 까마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저는 딱히 어떤 색깔을 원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처럼 되고 싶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그냥 태닝 저 성격, 제 스타일이랑 제 이미지에 맞는 것 같으니까 제가 하는 거지 굳이 누구를 따라하고 싶고 뭐 어떤 색깔을 내고 싶다 그런 건 전혀 없어요.
피부가 초콜릿 같으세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검었다고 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던데.
아, 왜냐면 제가 투자한 시간 그리고 투자한 노력만큼 원해서 제가 이렇게 얻은 결과물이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봐주시니까 저는 그에 되게 감사하고 고맙게 느껴져요.
태닝 4년차의 포스. 누구의 도움 없이 온몸에 오일을 혼자 바르는 경지에 도달했다는데, 그런데 화성인 너 안 덥니? 온몸에 땀이 범벅이다.
현재 온도 36도. 화성인은 태닝 한다지만 요원들은 극기 훈련이 따로 없구나.
지금 땀 나는데 괜찮으세요?
아, 땀 좀 나는데 그래도 조금 더 해야 돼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왜 더우세요?
좀 많이 더운데요?
더우시면 저기 좀 그늘 가서 쉬고 계세요. 저 좀만 더 하고 갈게요.
골고루 안 탈까봐 엎치락 뒤치락. 40대에 육박하는 날씨 속에 4시간째 태닝 삼매경 중. 화성인, 일사병이 걸릴까 걱정이다. 응? 걱정이야. 화성인, 너 땀을 그렇게 흘렸는데 샤워도 안 하냐? 샤워도 안 해?
원래 태닝 바로 하고 오일기가 남아있거나 로션기가 남아있는데 바로 물로 헹궈버리면은 이쁘게 다 탄 거 다 없어져요. 그래서 저는 좀 냅두고 이따가 샤워하려고요.
태닝을 위해서는 땀 냄새는 쏘풀하게 참는 화성인. 태닝을 위해서는 사람들의 시선 일사병 땀 냄새 정도는 싹 무시하는 화성인.
일사병 직전에 기진맥진한 몸을 이끌고 화성인과 같이 서울로 올라오는 길. 갑자기 휴게소에 차를 멈추게 한 화성인. 그래, 화장실에 가는 걸 보니 너도 조금 지구인다운 모습이 있구나.
멀더, 태닝녀는 어디 갔죠? 우리 화성인 놓친 거예요?
진정해요, 스컬리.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어디서나 검은 피부가 딱 튀는 화성인이잖아요.
멀더, 저거 보여요? 저 자동차 위에 있는 사람이 혹시 화성인 아니에요?
검은 피부에 태닝하는 모습이 화성인 맞네요. 햇빛 보자 시동 걸린 태닝 본능. 근데 화성인 자동차 지붕은 또 어떻게 기어 올라간 거야?
화장실 가려고 휴게소에 잠깐 내렸는데 날씨가 오랜만에 너무 좋아서 10분만 태닝하고 가려고요.
돗자리랑 비키니는 뭐예요?
아, 원래 여름에는 비키니랑 비치타월은 필수품 아니에요?
마치 본인 집 안방 TV 보듯 자연스러운 포즈와 거리낌 없는 비키니 차림. 화성인, 그래도 공공장소에는 좀 참아주지 그랬니? 사람들 눈이 뜨겁구나. 특히 여자들은 널 아주 잡아먹을 것 같다고.
아니 굳이 이렇게 사람 많은 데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황당해요. <laughs> 민망해요.
그렇지는 않은데. 구릿빛 피부 멋있다.
상당히 멋집니다. 부럽습니다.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창피하지 않아요?
지금은 제 몸 색깔에 전 만족하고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은 한 이렇게 햇빛을 누리고 태닝하는 건 제 자유라고 생각해요.
자유의 몸짓을 마구 발산하며 태닝 중인 화성인. 근데 요원들은 좀 창피하다. 멀리서 찍을게. 화성인의 지구 서식지. 요원들 온다는 말에 화성인 꽃단장 중이었구나. 근데 이게 다 뭐야?
태닝용품 아니에요?
맞아요. 태닝 할 때 필요한 용품들이에요. 로션들이랑 일단 이런 거는 바디 제품이고.
종류만 20가지. 화성인이 자식처럼 아낀다는 태닝 용품들.
화장품이랑 태닝 로션이랑 둘 중에서 하나를 사야 한다. 그럼 저는 꼭 태닝 로션을 사요.
다 합해서 얼마 정도가 될까요?
이거 다 합해서 한 200만 원 정도 되는데 이거 엄마한테 나가면 안 되는데.
그런 건 비밀로 했어야지.
저 학교 친구들이나 일반 여자들 같은 경우 보면 21호 그런 제품을 쓰던데 저 같은 경우는 45호 써요. 이효리 씨가 제가 듣기로는 38호인가 쓴다던데 같은 제품? 저는 같은 제품 45호를 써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 45호라고 보면은 되게 막 놀라요. 헉, 한국에도 45호 쓰는 애가 있어? 막 이런 식으로. 한국에서 생산되는 화장품에는 그렇게 진한 색깔이 안 나오고요. 이거는 한국에서 구매는 가능한데 회사 자체는 외국 브랜드. 이거는 보통 여자들이 바르는 21호고요. 이거는 제가 바르는 45호. 제 얼굴색이랑 똑같죠?
우리 화성인 친절하기도 하지. 마치 흑인과 백인이 같이 있는 것 같은 효과. 다시 봐도 놀랍다.
뼛속까지 태닝 마니아 화성인. 대체 언제부터 태닝에 중독된 거야?
저 어렸을 때는 하얀 걸 좋아했어요.
요원이 입수한 화성인의 과거 사진. 설마 저 우윳빛 피부가 화성인? 어떻게 된 거야?
제가 개인적으로 롤모델 우상하는 그 연예인이 있는데 빅토리아 베컴.
구릿빛 피부에 섹시함까지 가진 빅토리아 베컴.
저도 비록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난 피부 색깔이 뭐 이렇게 새카맣진 않지만 만약에 이렇게 새카만 색깔이 저의 성격, 저의 이미지, 저의 그런 스타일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다면은 이런 태닝을 하면서 제 관리를 하는 게 옳다고 또 멋있다고 생각해서 계속 태닝을 하고 있어요.
화성인의 패션 스타일을 좀 볼까?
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옷들보다 일단 길이 자체가 짧잖아요.
이건 짧은 정도가 아니라 아동복 수준이잖아.
짧게 입어서 그냥 너무 짧나요? 이거보다 긴 거 입으면 옷태도 안 살고 태닝도 죽어요.
주요 부위만 겨우 가린 반바지들. 하나같이 모두 착한 옷들이라 고맙긴 한데 무슨 패션이야?
팬츠는 다 거의 한 뼘 정도? 한 뼘 정도? 한 뼘 패션이야.
아, 이건 뭐 한 뼘도 안 돼 보이는데?
이렇게 쌓아놓은 것들은 뭐예요?
아, 제가 태닝을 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비키니가 좀 많거든요. 여름하면 비키니잖아요. 좋아하는 비키니예요. 입으면 제 태닝 색깔에 잘 어울려서 좀 소녀 같은 느낌을 준다? 노란색이니까요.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흰색 비키니? 일단 저는 몸 색깔이 흑색이잖아요. 그래서 흑과 백의 대비? 그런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이게 형광색이 둘러서 멀리서도 딱 눈에 튀는데요. 바디 색깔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형광 초록색. 여름에 진짜 잘 맞는 marine look? Marine look 비키니? 멀리서 보면은 되게 이뻐요. 고급스러워 보인다. 귀엽고.
아, 이런 숨막히는 비키니 자태 화보 수준인데. 화성인이 소유한 비키니 총 25벌. 이게 얼마야 다?
가격으로 하면 총 거의 300만 원 정도?
종류별로 한 번씩만 입어도 여름이 순식간에 지나가겠는데. 우아한 비키니 포즈 남발하던 화성인. 어디 불이라도 난 거야? 갑자기 무슨 일인데 그래?
멀더 비키니 차림으로 외출하려나 봐요.
걱정 마요. 여긴 다행히 옥상이에요. 지정좌석이 있는 듯 매트를 깔고 온몸에 오일을 바르는 화성인. 폼을 보아하니 또 태닝 준비 중인 것 같은데.
정근 씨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 지금 옥상인데 지금 시간이 해가 가장 센 시간이라서 이 시간에 와서 자연 태닝 옥상에서 해요.
이제 오일 바르는 실력은 거의 달인 수준.
멀더, 저기 봐요. 갑자기 먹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했다고요.
비 오잖아. 피디님이 인터뷰 너무 오래 해서 지금 비 오잖아요. 아, 지금 뭘 어떡해요. 지금 들어가야 되잖아요. 피디님 때문에 그래요. 아, 진짜. 다 챙겨와야 되잖아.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기습폭우가
또 엄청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화성인 이대로 태닝 포기하는 거야?
그냥 포기하면 화성인이 아니죠. 저길 봐요, 멀더. 또 뭔가 일을 꾸미고 있어요.
저건 태닝할 때 쓰는 매트? 설마 방 안에서 태닝을 하려는 건 아니지?
이게 뭐예요?
이거는 제가 집안에서도 선탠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기계예요.
화성인 정말 포기를 모르는구나.
이게 UV 등인데요. 원래 아토피아 같은 피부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의학용 기계인데 일반 태닝숍에서 있는 태닝 기계에서 사용하는 등과 같은 등을 사용하고 있어서.
태닝을 향한 화성인의 투자는 어디까지일지 궁금한데요.
장마철에도 이 기계 하나면 걱정 없는 화성인 스컬리. 저 행복한 표정을 좀 봐요.
밖에서 날씨가 안 좋거나 태닝숍이 일찍 닫아버리는 경우는 태닝을 못 하잖아요. 근데 못 하면 전 너무 슬퍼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 기계 켜고 이제 태닝을 하는 거죠.
아, 왜? 뜨거워?
발가락도 이렇게 꼼짝꼼짝 움직여줘야지 모든 면이 다 골고루 탄단 말이에요.
기계 사용 한번 제대로인데.
하루 정도는 태닝 안 할 수 있잖아요.
안 돼요. 밥은 굶어도 태닝은 하루라도 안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태닝이 좋아요?
당연하죠.
끝이 없는 태닝 사랑. 하루라도 태닝을 하지 않으면 가시가 돋는 화성인. 분위기 확 바뀐 화성인. 커리어 우먼 포스 물씬 풍기는데.
To get the like accessibility tickets, right? So which side do you agree with?
아, 혀 굴러가는 소리가 장난이 아닌데.
But 용준아, don't you think that is just a temporary solution?
이런 진지한 얼굴도 처음이야.
지금 영어 가르치세요?
네, 제가 외국에서 살다 와서 여기서 학원에서 4년째 일하고 있어요.
처음 봤을 때 솔직히 원어민이신 줄 알았거든요.
칠판이 하얘니까 대비가 딱 돼서 그냥 집중은 되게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 시선 사로잡는 데는 화성인이 최고지. 그런데 학생들 앞에서 너무 하이 실종 아니야?
되게 점잖게 입었죠?
이게 지금 점잖게 입은 거예요?
네, 저 치마도 길고 뭐 뒤에도 여기까지 다 내려오고 여기도 다 가렸고 완전히 중동 패션인데요.
그래, 뭐 한뼘 패션에 비하면 중동 패션이라 해두자. 수업이 끝나자마자 전력 질주하는 화성인. 다시 한뼘 패션으로 변신하고 어딜 그렇게 급히 가나 했더니 물놀이 온 거였어? 어디서나 과감하게 탈의해주는 자신감 좋은 자세야.
자, 이제 시원한 물속으로 몸을 던져야지. 왜 거기 앉아서 오일을 바르고 있어? 설마 이 날씨에 태닝하려고?
이렇게 날씨 흐리면 잘 안 타잖아요.
아, 뭘 모르세요, 피디님은. 원래 햇빛 짱짱 내리는 날보다 이렇게 좀 그늘 있으면서 햇빛 약간 이렇게 비치는 그런 날이 더 태닝이 더 잘 돼요. 야외 태닝은.
매끈한 몸매 자랑하며 자연 빨아들이는 화성인.
저기요, 혹시 태닝하신 거예요?
아, 네, 저 태닝 거의 맨날 맨날 해요. 되게 하얗시네요.
네, 저희 천천이에요.
아, 진짜요? 천연이시네요.
네. 아니요, 이렇게 검은 사람 본 적 없어요.
아, 저도 뭐 이렇게 하얀 사람 본 적 없는데.
천연 백색녀와 흑인 피부 태닝녀의 불꽃 자존심 대결.
검은 피부가 좋으세요?
그 흰 피부가 그럼 좋으세요?
아무래도 흰 피부가 검은 피부보다 옷빨이 더 잘 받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검은 피부가 좀 탄력 있고 건강미를 되게 제가 있게 보여서 당당해지는 것 같은데.
또 하얘니까 남자들이 연약하게 생각한다거나?
아, 근데 요즘에 남자들이 연약한 것도 좋아하나? 나는 오히려 색깔이 좀 까무잡잡하니까 남자들이 요즘 섹시한 거 좋아하는 것 같던데.
근데 언니 보면은 청순한 거보다 섹시한 거밖에 안 느껴져요.
아, 고마워요. <laughs>
우격다짐으로 화성인 승.
태닝하면 기분이 좋아요?
태닝하면 일단 몸이 더 안에서 에너지가 이렇게 쫙 발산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날씨에 따라 기분이 좌우되는 화성인. 그런데 오늘은 비가 와서 어쩌나. 발걸음 재촉해서 도착한 이곳은
아니, 지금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실내 태닝샵이에요. 원래 일반적이게 선탠 하는 방법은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다리 부분을 더 골고루 태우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할 거예요.
설명을 듣고 봐도 민망한 자세, 효과는 확실히 있겠는데.
아니, 일반 사람들도 이렇게 사용해요?
아니요, 못해요.
왜요?
왜냐면 이 자세 자체가 힘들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해서라도 이쁘게 골고루 태우고 싶어요.
태닝을 위해 고통까지 즐기는 화성인.
태닝은 하루라도 안 하면 색깔이 조금이라도 안 이뻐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종일 밥 먹는, 매일매일 밥 먹는 것처럼 태닝도 그렇게 맨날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긴 자세로 태닝한 결과는?
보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골고루 잘 탔죠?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가까이 보시면은 아까 안 탄 부분이 골고루 지금 잘 탔어요.
스컬님, 뭐가 좀 달라 보여요?
너무 까매서 변화를 못 느끼겠어요.
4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태닝을 즐겨온 화성인.
몸에 안 좋지 않을까요?
아, 사람들이 몸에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관리를 보습 제품 잘 바르고 해서 지금까지는 아무 이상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렇지 않잖아요.
전문가의 진단을 좀 봐볼까? 화성인 긴장 좀 풀어.
여기 보시면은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모공 각화증도 은근히 있으시고.
탄력 저하에 모공 각화증까지. 잠시 후 1년 365일 태닝 사랑, 구릿빛 피부에 건강미를 과시해온 화성인.
그러니까 얼굴은 진짜 심하시네요. 피부암, 피부암.
근육이 원래 됐어요.
충격적인 결과가 잠시 후 공개됩니다.
피부가 싫어하는 건 빼고 유기농 허브, 솔잎수, 천연 에센셜 오일, 구에선 오일 보습 스킨을 창작하다. 오일 보습 스킨 하세요.
단아한 에코퓨어.
스마트폰이 가질 수 있는 궁극의 사이즈 5인치 스카이베이가 넘버 5.
시처럼, 음악처럼, 영화처럼, 그리고 지금처럼 사진을 쓰다. 올림푸스 펜.
여기 보시면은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져 있으시고요. 모공 각화증이 좀 있어서 태닝을 하셔서 그게 조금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잘 마르셔가지고 그런 것도 있지만은 예, 탄력도가 많이 떨어지세요.
저 운동
운동 안 하셔서
근육이 원래 됐어요.
네. <laughs> 근데 제 팔이랑 비교해 보세요. 저도 피부가 비슷하게 두껍잖아요.
팔은 저보다 굵으신데요?
네, 그래요. 예. 살짝 굵을 수 있는데 잡아보세요.
이렇게 보니 화성인 피부 탄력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피부 노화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세요. 집중적으로 UVA만 계속 하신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피부암 발생 빈도가 굉장히 높아지세요. 이제 대학교 다니실 동안에 실컷 하셨으면 줄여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뭐 줄여나가실 생각은 있으셨어요? 아니에요? 정민 씨한테 필요한 치료법은 일단 제일 중요한 건 태닝을 막는 거거든요. 그래서 태닝 횟수를 줄이고 또 홈 케어로 그 피부 탄력이나 피부가 많이 건조한 것을 최대한 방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긴급 미션. 태닝으로 노화된 화성인의 피부에 탄력과 수분을 채워라.
이게 누구야?
저 하얗죠.
시술 받으니까 어떠세요?
아, 시술 받으니까 좋은 것 같은데 너무 태닝을 안 좋게 얘기하셔서 많이 속상했어요.
계속 태닝을 하실 거예요?
네, 저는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요구되더라도 보충제나 그런 보습제를 사용하면서 태닝을 계속 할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 후.
아, 피디님, 오늘은 이천시 모가면 두미리로 와주시면 돼요.
분명 이곳이 맞긴 한데 화성인이 어디 있는 거야?
멀더, 저기 누가 있어요. 세상에 화성인이잖아요.
마음의 준비는 했지만 이건 상상 이상인걸? 근데 왜 여기까지 온 거야?
날씨 검색해봤는데 여기가 경기도 이천시 모가면인데 날씨가 오늘 괜찮고 해서 왔어요.
글쎄, 그럴 만큼 화창해 보이지 않는데?
서울에 지금 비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검색해서 여기까지 왔죠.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당연하죠. 그래야지 진정 태닝 매니아죠. 전 태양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갈 마음이 있고, 그래서 저는 태양 스토커예요.
자동차 소음을 파도 소리 삼아 여유롭게 태닝을 즐기는 화성인.
태닝을 언제까지 할 거예요?
계속 하고 싶어요. 제 피부가 견딜 수 있을 때까지.
화성인 X파일 보고 종료.